네, 바로 이곳은 평화동 마을신문과 꽃샘 라디오가 있는 평화동 온두레 공간 미음입니다. 바로 이 자리에 아주 잘생기고 예쁜 분들을 모셨습니다.
네. 네.
와! 네, 좋습니다. 네. 오늘 이 자리에 오신 분들 한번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소개는 각자 자기소개로 하겠습니다. 예, 먼저 우리 멋있는 진우 기자부터 출발!
예, 안녕하세요. 박진우 기자라고 합니다. 일단은 신문 배포를 맡고 있고요. 역시 편집 기자로서 기사를 열심히 쓰고 있습니다.
네. 네. 네, 떨지 말고.
감사합니다.
네. <laughs> 오, 박수! 네, 우리.
귀여워요. <laughs>
네.
네, 안녕하세요. 저는 평화동 마을신문 주민기자 정선아입니다. 미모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내 맘대로.
<laughs> 안녕하세요. 평화동 마을신문 기자 이평강입니다. 반갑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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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저는 궁금하시죠?
아, 누구지?
아, 저는 꽃샘 라디오를 7년째 하고 있나요?
<laughs> 누구? 네. 아, 오래 하셨네요.
이곳에서, 예, 꽃샘 라디오 하고 있는 강희입니다.
네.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꽃샘라디오 하고 있는 최기덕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여기서 미모를 얘기해서 여기서 얘기 못 하시잖아요. 여기도 미모 담당인데, 예.
아시죠? 저 미모 담당 아니에요.
꽃샘 라디오 미모 담당.
미모 담당 아니에요.
맞아요.
예, 그럼 뭐예요?
맞아요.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림 담당?
<laughs>
<laughs> 예, 그림을 너무 잘 그리시니까.
작가님이에요?
아, 내
작가님이에요?
네.
소개해야 되는데 왜 대기를 많이 시켜요?
네, 네. 네, 넘어갈까요?
네, 안녕하세요.
네.
네.
<laughs> 평화동 마을신문 편집인 김수돈입니다.
네, 오늘 모인 이 자리에서 우리가 할 이야기가 있는데요.
네.
시청자분들이 굉장히 궁금해하실 내용이죠.
네, 네, 네.
바로 평화동 마을신문과 꽃샘 라디오와 같은 마을 미디어가 무슨 일을 하는 건지, 어떤 역할을 하는 건지 궁금하실 것 같아요.
맞아요. 네. 네, 맞아요.
그래서 내가 생각하는 마을 미디어란 어떻다 이야기 한번 해주실 분?
네.
예, 오! 여기 미모를 담당하시는 <laughs> 네, 손들기 전에 제가 지목해도 되나요?
아, 그렇군요.
<laughs> 네, 네, 네.
제가 생각하는 마을 미디어는 지금 잠깐 생각을 했는데, 예, 우리가 쉽게 공중파 라디오나 그런 데로 나갈 수가 없잖아요. 근데 마을 미디어는 우리가 쉽게 주민들과 소통하고 만날 수 있는 그런 게 아닌가 싶어요.
네, 네.
맞습니다. 네. 네. 그럼 또 이야기해 주실 분?
네, 마을 주민들과 소통하려면
네. 네.
네.
마을 소식이 있어야겠죠.
네.
이 마을 소식은 뭐 유명한 방송사나 언론에서 다루지 않습니다.
아, 그렇죠.
맞아요.
네네.
맞아요.
이 마을 소식은 마을 사람들이 뉴스로 생산하고 그걸 소식을 공유하는 거거든요.
네.
그러니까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의 소식, 그것을 찾아내는 것이 마을 미디어의 역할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네, 맞아요, 맞아요.
맞습니다. 네, 우리와 사실 가장 가까운 그런 미디어가 마을 미디어가 아닌가.
네, 맞아요.
네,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이제 마을 미디어 활동을 굉장히 오랫동안 해오셨는데, 마을 미디어 활동하면서 지금까지 있었던 에피소드나, 예, 느낀 점 이런 것들 있으시면 한번 이야기해 주실 분?
뿐?
아, 역시 진우 기자님. 예, 진우 기자님 마을신문 하신 지가 얼마나 되셨죠?
2017년도부터 했으니까요.
와, 오래 하셨네.
17년도면.
예, 예, 많이 버텼습니다.
끈기가 있네요. 예, 인내심도 있고. <laughs> 예, 그러면 마을미디어 활동하면서 느낀 그런 것들 한번 얘기해 주세요.
저는 일단 주로 해왔던 활동이 이제 신문 배포인데요.
네.
그래서 그거를 배포하면서 주민들이 이렇게 반갑게 맞아주시면서 이렇게 신문을 받아주셔서 감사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아, 혹시 인상 쓰면서 주셨나요?
아니요. <laughs>
<laughs> 그럼 활짝 웃으면서.
예.
<laughs> 예.
예.
많은 분들이 우리 진우 기자님 얼굴 보면서 참 기뻤을 것 같습니다.
예.
좋은 소식 앞으로도 전해주실 거라 기대하며 박수 한번 쳐드리죠. 네.
예.
예.
감사합니다.
예, 또 에피소드 한번 말씀해 보실 분 있나요?
네, 저요.
아, 네. 역시 평화동 마을신문의 미모 기자.
네, 네, 네네.
네. 정선아 기자님 말씀하시죠.
저도 꽤 오랫동안 마을신문 기자 활동을 했잖아요.
네. 언제부터 하셨죠?
한 13년 됐나 봐요. 맞아요, 편집장님?
와.
마을신문 나이와 거의 비슷하죠.
와.
네네네.
와. 이기 기자죠, 이기.
그래서 많은, 네네네.
이기.
아, 초창기 멤버.
아.
네네네.
와.
그래서 많은 분들을 만나 뵙고 제가 얻은 부분이 훨씬 많았어요.
네.
지금 하고 있는 건 이제 그땐 그랬지인데, 10대 유년 시절 이야기도 많이 해주시고,
네.
오.
그리고 본인이 20대 활동했던 것들 이야기 해주시면서 무척 행복해 하셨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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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부분에서 되게 제가 만족감, 보람 이런 걸 느끼고 그 시대에 몰랐던 이야기를 요즘 젊은이들도 이 신문을 통해서 좀 아는 계기가 됐으면 하는 마음으로 항상 부담도 되지만 즐겁게 보람 있게 하고 있습니다.
네. 아. 네. 네. 네, 맞습니다.
네.
와.
그럴 것 같아요.
네.
그땐 그랬지.
네.
우리가 몰랐던 것도 있으니까. 아, 그럴 것 같아요.
네.
우리 평화동 마을신문이 그땐 그랬지를 하면서 우리 어르신들의,
음,
네.
예, 누가 특별히 귀 기울여주지 않는 그 이야기에 귀 기울여주는 아주 큰 역할을 하고 계신 것 같습니다. 박수 한번 쳐드리시죠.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아, 우리 마을미디어 정말 대단하신 분들인데요. 네. 이런 마을미디어가 앞으로 어떻게 발전해 나갔으면 좋겠는지 그런 방향이나 그런 바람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주실 분?
뿐?
아, 예. 네, 우리 꽃샘 라디오를 굉장히 오랫동안 해오신 우리, 예, 강희 선생님 얘기해 주시죠. 네.
네, 저는 이제 이 공간에 또 이렇게 방송을 하게끔 만들어줬잖아요.
네. 네.
누구한테 고맙다고 해야죠?
아, 우리 강희 회장님이 대단하신 거 아닌가요? 이렇게 오랫동안 하신 게? 네.
그래서 이제 저는 이제 동네 주민들이 이렇게 모여서 이게 방송을 하잖아요.
네. 네.
정말 말주변도 없고 예를 들어서 무슨 말을 해야 될지도 모르잖아요.
네.
근데 이제
아, 이제 꽃샘라디오 경력이 얼마나 오래되셨는데 말주변이 없다고 하셔요.
예, 그러다 보니까 몰라도 이렇게 하게 되고 이런 공간이 있다는 것이 정말 대단하고 감사하고 그래서 이제 거의 아줌마들이에요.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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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연령대가 거의 60? 50, 50 넘고 60, 70을 바라보고 있거든요.
원래 아줌마 파워가 제일 센 겁니다.
예, 예.
대한민국 아줌마 최고.
예, 그래서 저희가 뭐 못해도 80까지는 하자.
<laughs> 네. 아, 그럼요.
근데 이제 이게 꾸준히 이런 공간도 있고 이런 바람도 있어서 저희들이 이제 마음이 일단 하나 돼야 되잖아요.
네. 네. 네.
그래서 아무나 못 들어와요.
아.
그런 면도 있지만 예를 들어서 이런 공간이 있어서 더욱더 이런 미디어가 활성화가 되고 많은 분들이 지금 전주 시내도 많이 활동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
네.
더욱더 많은 활동도 하고 하면 된다, 할 수 있다.
네. 네. 할 수 있다.
저는 이제 긍정적인 생각을 가지고 있거든요.
네. 네.
그래서 꾸준히 누군가는 이제 이끌어주고 따라주고 저 혼자 하는 것이 아니잖아요.
네. 네.
같이 협조해서 그래서 우리 꽃샘라디오 같은 경우는 많이 서로 애끼고 번개 모임을 해서 꽃구경도 가고 예를 들어서 또 먹어야 돼요.
네. 아, 꽃구경 너무 좋죠. 네. 네.
먹어야 또 정이 들잖아요.
아, 먹어야죠. 우리 빨리 끝내고 먹읍시다. 네.
예, 그래서 <laughs>
<laughs>
배고프네요.
예, 그러면서 식사도 하면서 예를 들어서 막걸리도 한 잔 먹을 수도 있고 그래서 <laughs> 이렇게 서로서로 정이 있고 돈독한 그런 관계가 유지가 돼야 이게 이어진다고 봐요.
네, 배고프네. 아, 네. 아, 기가 막히네요. 네. 네.
그래서 첫 번째는 이런 공간을 만들어준 것이 너무나 감사하고, 예, 소장님, 편집자님, 거기서 다 감사하고요.
아, 감사합니다. 네.
여기 계신 분들 전부 다 감사하고.
네. 네.
그래서 저는 이제 계속 하고 싶어요. 솔직히.
네. 네.
그래서 많은 주제도 연구를 하고 또 지역을 위해서 애쓰시는 분들한테도 또 초대를 해서 이렇게 방송도 하고 그렇게 하고 싶어요.
맞아요. 초대. 맞아요. 네. 너무 좋습니다. 박수 한번 쳐드리죠. 네.
네, 역시 꽃샘라디오 MC답게 아주 길게 자세하게 말씀해 주셨는데
네. 네.
누군가 끌고 가는 것도 중요하고 누군가 밀어주는 것도 중요하고
네. 네.
끌고 가는 사람, 밀어주는 사람, 그리고 함께하는 사람.
네.
네, 네, 그렇죠.
함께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는 생각이 들어요. 어떤 면에서 보면 좀 답답한 게 많은 사람들이 더 들어왔으면 좋겠는데 많이들 못 들어와요. 근데 개인적으로 다들 사정이 있어서 그러긴 하겠지만 좀 더 많은 사람이 와서 마을에서 함께 노는 함께 즐기는 그런 활동이 마을 미디어에 가야 될 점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아, 역시 우리 마을신문을 이끌어가고 계시는 우리 편집장님.
알겠습니다.
아, 좋은 말씀 감사드립니다.
음,
저 할 말이 있어요.
네, 하시죠. 네. 너무 좋아, 이런 거. 예. 각본에 없는.
아, 지금 저는 방금 생각했는데 지금 저희 고영주 쌤이 전국 미디어 강사잖아요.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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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전국적으로 지금 이렇게 마을 미디어가 많이 생겼는데
음, 음,
네.
지금 이제 거의 이제 커가는 수준이긴 하지만 마을 미디어 축제 전국적으로 해가지고 함께
네.
음.
음.
이렇게 지금 이렇게 형성해 가면서
아,
음.
우리가 정말 마을 미디어, 전국 마을 미디어 축제가 한번 있었으면 그래서
아.
아, 맞아요.
서로
대단한.
좋은 생각이네요.
또 이거 대통령 공약 같은 느낌인데요?
<laughs> 그런 생각이 가끔 들더라고.
이야.
최초 제안자가 준비를 해야겠네요.
이야. 예. 네, 최초 제안자.
제가 어떻게 준비를 해요? <laughs>
이거 공식 기록으로
음.
아, 그런 게 있으면
마을 미디어 축제 최초
아,
좋을 것 같아요.
제안자.
서로
맞아요.
네.
네.
협동도 하고 좀 교감도 하면서.
네. 그런
아,
예.
욕심이 있다면 그런 축제가
음,
그렇죠.
우리 전주에서, 우리 평화동에서,
네.
그럼 우리가 할 일이 많겠죠.
예, 열렸으면 참 좋겠다.
네, 먼저, 그렇죠.
예. 아, 우리 평화동 시의원분들 듣고 계십니까? 네. <laughs> 예. 아, 이런 거를 통해서 우리 평화동에 많은 사람들을 불러올 수
네.
예.
있다면
네, 네.
그렇지.
동네에 활기도 되고, 예.
각 지역 사람들이 서로 교류도 하면서 재밌을 것
음.
네, 좋은 의견이신데요.
같아요.
네, 우리 평화동 양양원 의원님, 김정명 의원님, 예, 이남숙 의원님, 예, 다들 여기 한번 왔다 가셨잖아요. 예, 잘 듣고 계신지.
최주만 의원님, 빼면 안 되죠?
아, 최주만 의원님, 예, 빼면 안 되죠.
큰일 날 뻔했네. <laughs>
의원님 죄송합니다. <laughs> 네, 다들 잘 듣고 계시고 누가 발의하시나 한번 봐야 되겠네요.
네.
<laughs> 네, 네, 이렇게 우리 마을 미디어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누어 보았는데요.
네.
우리 시청자분들께서는 어떻게 재밌게 들으셨나요? 우리 마을 미디어는 시민들에게 항상 열려 있으니까 언제든지 찾아오셔서 함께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그럼 지금까지 네,
평화동마을신문 그리고
네.
벌써 끝나나요? 좀 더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할 말이 없나요?
<laughs> 배고프다면서요.
아, 그래도 와, 너무 빨리 끝나는 거 아니에요?
<laughs> 예, 네.
각자 또 하고 싶은 말씀들이 있을 것 같은데 한마디씩, 한마디씩.
아, 그래요? 예. 그러면 조금 더 길게 늘려서, 네.
아이 쑥스러워.
5분만 더.
네.
5분만 더.
아, 저는 마을신문을 하게 되면서, 내가 가는 곳이 곧 이야기, 스토리가 된다 라는 걸 느꼈어요.
음, 네. 아,
아,
제가 바라보는 곳을 마을신문에 쓰는 거잖아요.
네.
하나의 이야기로 만들어.
아,
네. 그럼 제가 가는 길이 곧 이야기가 되는 거죠. 이 마을 미디어에서만 담아낼 수 있는 특별한 것 같아요. 예. 어디에서 메인 언론사에서 다루어지지 않는 저만의 이야기를 아주 공식적으로, 예, 담아낼 수 있는 그런 게 마을 미디어의 또 하나의 역할이지 않나
네.
그러면 이제
이런 생각이 듭니다.
맞네요.
일상의 소재가 되네요.
네, 일상의 소재죠.
아,
예.
멋있네요.
<laughs> 네.
우리 정선아 기자님 또 한 말씀 하셔야죠.
네.
아, 네.
네.
<laughs> 하고
<laughs>
기회를 주면 또 하죠.
싶은 말, 그냥.
네.
네.
하고 싶은 말. <laughs>
저는 평화동 돌아다니면서 일단 마을 주민 기자라는 그 사명감으로 불편한 곳이 없나, 위험한 곳이 없나 좀 자세히 보게 됐어요.
네. 아. 아.
그리고 아름다운 곳, 평화동이 이렇게 좋구나.
네. 맞습니다.
어떻게 사진을 찍어서 어디에 올릴까? 어디에 소문 내볼까? 이런 생각을 하면서 산책하고 돌아다니고 그렇죠. 그렇습니다.
또.
역시 마을 신문 기자가 움직이면 사진이라도 한 장 나와요.
네.
네.
아, 맞아.
<laughs> 네.
우리 진우 기자님
네.
예.
한 말씀? <laughs>
저는 기사 쓰는 게 좀
네.
네.
부담스러워서
네.
네.
편집장님께 여쭈기도 하는데 너무 도움을 많이 주셔서 감사하다는 말씀 드립니다.
네.
이 자리 빌어서.
와.
이 자리를 빌어.
네. 이 자리를 빌어서 그냥 혼자 쓰라고 얘기 좀 해주세요.
아, 그럼 며칠 안에 감 한 상자 오는 거예요?
어?
왜 가면?
아, 그거 하시면 안 돼요. 예. 진짜 사온단 말이에요. 이게 실행력이 있는 친구라서, 예.
에?
아니, 우리 박진우 기자는 수시로 마을신문에 들려서 뭐 박카스 들고 오고 도너스 들고
예.
아.
오고 이렇게 해서 같이 드시자고 이렇게 함께하는 그런 정이 너무 깊어서 참 좋습니다.
예, 저번에도 도너츠 가지고 오셨더만. 저는 못 먹었습니다. 예. 네, 정이 있어요.
그래서 저희들도 한번 하라 이 소리죠.
예. 예. 아, 근데 밥도 잘 사고, 네, 네.
저희들도 해야 된다 이 소리죠. 뭔 말인지 몰라요?
뭘요?
저희들도 뭘 사갖고 오라 이거지.
아까 강희 회장님 깍두기 담아서 가지고 오셨잖아요.
아, 깍두기 갖고 오셨죠?
어제 담았어요.
오.
뭐라도
저는
우와.
갖고 오라 이 소리지.
된장 갖고 왔어요.
아, 그래요?
예,
<laughs>
아, 된장.
예, 예, 된장.
저는 어제 직접 담은 거 깍두기를.
저 3년 동안 담근 된장 갖고 왔어요.
아, 그래서. <laughs>
<laughs> 네, 네. 아, 얘기하시죠. 네.
저도 얘기해야 되나요?
네, 그럼요.
<laughs> 저는 이걸 지금 꽃샘 라디오를 하면서 조금 사람들을 많이 알게 된 것 같아요.
아,
제가 많이 내성적이었는데 그래도 조금 많이 좀 활동적으로 좀 바뀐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제가 이제 봉사활동하면서도 이게 지금 예전에는 그게 제가 그 어떤 동영상 같은 거 사진 찍는 걸 좋아하니까 그런 의미에서 이렇게 좀 여기 미디어 교육을 참석을 했는데 이렇게 함께 하면서 많은 사람들 이렇게 좋은 분들을 많이 알아가니까 너무 좋더라고요.
네.
그게 감사할 일이에요.
아, 네. 네.
근데 맨날 싸워요, 편집장님이랑.
네. 아주 훌륭한 자세십니다. 네.
사진을 잘 못 찍어줘요, 항상.
네, 맞아요. 편집장님한테 좀 사진 찍는 거 좀 알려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요.
네.
싸우는 이유를.
세상에서 가장 사진을 못 찍는 사람.
네.
근데
사진을 찍으면 맨날 흐려요.
네.
정말 저번에 할 때 양용호 의원님인
싸우는 자꾸 싸워요? 네.
네.
줄 알았어요.
아.
사진을 어떻게 이렇게 사람을 바꿔놓는지.
이거 공개적으로 구박을 하네 이게.
네, 네.
<laughs>
여기 지금 영상에 완전히 딱 이제 딱 남는데, 예.
근데 싸우는 이유가 있어요.
<laughs>
관심 있으니까 나오는 거예요.
제발 편집 좀 해주세요.
<laughs> 예.
<laughs>
편집하시면 안 돼요.
관심 있으니까 나오는 거지.
사진 못 찍는 건.
근데 우리 편집장님이 원래 글도 잘 쓰시고 사진도 잘 찍으시고 하는데, 예, 우리 은솔 선생님한테는 안 된다는 거죠.
응, 예, 예.
예. 기준치 미달이라고 하십니다. 예, 좀 교육을 좀 받으셔야.
언제 그럼 사진 교육도 은솔님이 교육을 해주시는 거예요?
<laughs> 그거 너무 좋겠다.
아, 저는 아직
예.
그렇죠.
그 정도는 아니에요. <laughs>
와, 아니에요. 말씀을 한번 꺼내셨으니까,
아니, 저한테는 맨날 교육하잖아요.
간단하게라도,
개인으로?
그때 평강 기자님이 해줬잖아요.
나만 편애하는 것 같아. <laughs>
제가 옛날에 했죠? 예. 근데 한번 이렇게, 찍으시는 그 노하우를 한번 얘기해 주셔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예.
이칸도세.
아니, 아니. 왜냐면은 우리 각자 노하우가 좀 다르거든요.
맞아요.
그래서 은솔 선생님의 그 찍는 노하우, 사용하는 어플, 이런 것들을 간단하게 소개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우리 이평강 기자 같은 경우는 유튜버로서 활동하면서 본인이 배운 노하우를 많이 알려주잖아요.
네. 네. 네.
우리 최기덕 은솔님도 마찬가지예요. 본인이 이 캘리그라피도 하고 또 이쁜 사진도 찍고 이런 것도 자기 노하우를 알려주는 거.
맞아요. 네.
아,
사실은 저도 제가 가진 과거의 경험으로 가졌던 노하우를 알려드리는 거잖아요.
네.
누구나 마찬가지예요. 우리 박진우 기자는 또 컴퓨터 전문가니까 또 컴퓨터를 어떻게 다뤄야 할지 이런 것들도 알려줄 수 있고 서로의 노하우를 공유하는 것이 또 우리 마을 미디어를 통해서 함께 할 수 있는 것일 것 같습니다.
네. 네. 맞아요. 좋은 말씀이십니다.
박수쳐.
네.
이럴 때는 박수쳐.
이야말로 그 발전 방향이네요. 네.
예.
마을 미디어가 이렇게 함께 서로 서로의 노하우를 공유하면서 쭉 함께, 예, 천년 만년 갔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럼 지금까지 우리 마을 미디어, 예, 훌륭하신 기자님들과 또 진행자분들을 만나봤고요. 예, 앞으로도 마을 미디어에 지속적인 관심 부탁드립니다. 그럼 지금까지 평화동마을신문 꽃샘 라디오였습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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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